붓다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너무 쉽게 부처님이라고 부르지만 정작 그 뜻을 차분히 생각해 본 적은 많지 않습니다. 붓다라는 말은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깨달음을 이루신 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한자로는 각자, 곧 깨달은 이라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붓다는 고유명사가 아니라 보통명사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붓다를 한 분으로만 이해하면 불교의 세계가 좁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붓다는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인도 북부에서 태어나 고통의 문제를 끝까지 파고들어 마침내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이루신 분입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라는 이름은 역사적 인물의 이름일 뿐 붓다라는 말은 그분이 이루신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니 깨달음을 완전히 이루신 분이라면 누구든 붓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붓다는 한 분뿐일까요? 불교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깨달음은 특정 시대, 특정 장소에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진리는 언제나 존재하고 그것을 깨닫는 존재도 언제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다양한 공간 속에도 붓다께서 계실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계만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불교의 세계관은 훨씬 넓습니다. 끝없는 우주와 무수한 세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각각의 세계에도 깨달음을 이루신 붓다가 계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를 타방불이라고 합니다. 다른 방위, 다른 세계에 계신 붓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서방에는 아미타불이 계시다고 합니다. 극락세계의 교주이신 아미타불은 무량한 빛과 생명을 상징합니다. 동방에는 약사여래가 계신다고 하지요. 약사여래는 중생의 병과 고통을 치유하는 부처님으로 상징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바세계의 중앙에는 석가모니불이 계십니다. 이렇게 서방, 중앙, 동방에 계신 붓다를 삼계불이라고 부릅니다. 이 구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주 흥미롭습니다. 불교는 진리를 한 방향으로만 고정하지 않습니다. 서쪽에도, 동쪽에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도 붓다가 계십니다. 이것은 진리가 어느 한 곳에만 독점되어 있지 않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진리는 열려 있고 깨달음은 어디에서나 가능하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붓다는 공간을 넘어 시간 속에서도 이해됩니다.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시간의 흐름 속에 살고 있습니다. 불교는 이 시간 속에도 붓다가 계신다고 설명합니다. 이를 타시불이라고 합니다. 다른 시간에 존재하시는 붓다라는 뜻입니다. 과거에는 제화갈라불, 곧 연등불이 계셨다고 합니다. 연등불은 석가모니 이전에 이미 깨달음을 이루셨던 부처님입니다. 현재에는 석가모니불이 계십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미륵불이 오신다고 하지요. 이 세 분을 삼세불이라고 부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세 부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붓다는 단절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도 오실 분입니다. 깨달음은 한 시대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한, 고통이 존재하는 한, 그 고통을 넘어서는 깨달음도 계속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붓다를 신과 같은 존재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불교에서 붓다는 세상을 창조한 절대자가 아닙니다. 붓다는 먼저 길을 걸어간 사람입니다. 먼저 어둠을 통과하여 빛을 본 분입니다. 그러니 붓다는 숭배의 대상이기 이전의 길잡이입니다. 붓다라는 말의 의미를 곱씹어 보면 그 안에는 깨어있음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잠들어 살고 있습니다. 눈을 뜨고 움직이지만 진짜 삶의 의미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못합니다. 왜 괴로운지, 무엇이 나를 집착하게 하는지, 나는 누구인지 묻지 않습니다. 붓다는 그 질문을 끝까지 밀어붙인 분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해 존재한다는 사실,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셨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워지셨습니다. 이것이 붓다입니다. 타방불과 삼계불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공간의 확장을 보여줍니다. 내가 있는 이 자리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내가 겪는 이 고통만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어딘가에는 이미 빛이 있고 이미 길을 걸어간 존재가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타시불과 삼세불의 가르침은 시간의 확장을 보여줍니다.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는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에도 길이 있었고 미래에도 길은 열릴 것입니다. 깨달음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붓다라는 개념은 우리를 좁은 자아에서 넓은 시야로 이끕니다. 나 하나의 문제에서 우주적 시야로, 한 시대의 불안에서 영원의 흐름으로 시야를 넓혀줍니다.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붓다가 보편적 개념이라는 것은 깨달음의 가능성이 닫혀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만약 붓다가 오직 한 분뿐이라면 우리는 그저 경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붓다가 상태라면, 깨달음의 경지라면 우리 또한 그 길 위에 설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중생에게 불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불성은 붓다가 될 수 있는 씨앗입니다. 잠들어 있지만 사라지지 않은 가능성입니다. 그러니 붓다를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히 교리를 아는 것이 아니라 나 안의 가능성을 보는 일입니다. 공간을 넘어 계신 타방불을 생각할 때 우리는 세계의 넓이를 배웁니다. 시간을 넘어 이어지는 삼세불을 생각할 때 우리는 희망의 지속성을 배웁니다. 그리고 붓다의 본래 뜻을 생각할 때 우리는 깨어있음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붓다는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절 안의 불상으로만 머무는 존재도 아닙니다. 붓다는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맑은 상태를 상징합니다. 번뇌가 사라진 자리, 집착이 멎은 자리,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입니다. 그래서 붓다를 떠올릴 때 우리는 두 손을 모읍니다. 그러나 그 합장은 외부의 존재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가능성을 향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나도 깨어있겠다는 다짐입니다. 붓다는 신이 아닙니다. 하지만 인간을 넘어선 인간입니다. 완전히 깨어난 인간입니다. 그래서 더 위대합니다. 신은 태초부터 완전하지만 붓다는 인간으로 태어나 수행과 통찰을 통해 완성에 이르렀습니다. 그 길이 우리에게도 열려 있다는 점에서 붓다는 희망입니다. 타방불, 타시불, 삼계불, 삼세불이라는 구조는 단순한 교리 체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깨달음이 한 지점에 갇혀 있지 않다는 선언입니다. 진리는 공간과 시간을 넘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붓다를 생각할 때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지금 깨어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에 사로잡혀 있는가? 나는 진리를 향해 한 걸음이라도 나아가고 있는가? 붓다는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현재의 물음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붓다를 이해한다는 것은 어둠을 탓하기보다 등불을 켜는 선택을 배우는 일입니다. 연등불에서 석가모니불로, 석가모니불에서 미륵불으로 이어지는 그 등불의 흐름은 결국 인간 정신의 계보입니다. 깨달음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붓다는 끝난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도, 여기서도, 깨어나는 순간마다 붓다는 다시 태어납니다. 이것이 불교가 말하는 깨어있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깊은 초대입니다.